빵실아, 간식 먹을까? 빵실아, 잠깐 기다려봐. 응? 크림아, 간식 먹자. 어? 빵실아, 빵실아, 이리 오세요. <laughs> 간식 먹자. 땅콩이 오늘도 먹튀하는 거 아니야? 이거 먹고? 먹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, 숨었다. 이거 먹자. 열빙어. 빵실아. <laughs> 어. 아이고, 야, 뭐, 뭐 다 묻었다. 과연 땅콩이는 도망가지 않을까요? 야, 먹는 거야. 장난감 아니고. 먼지 다 묻는다. 어? 이렇게 먹어야지. 엄마랑 형처럼. 응? 토리야, 이리 와. 아, 토리는 좀 잘라줄게. 여기다. 먹어. 여기 있잖아, 여기. 먹어. 문 닫아놨는데.
장난감인 줄 알아. 크림아, 뭐야? 왜 그래? 잘 먹어. 지금 토리는 여기, 여기 밑에서 먹고 있어요. 토리야, 안 뺏어 먹어. 더 먹을 거야? 어? 크림아? 봐봐. 토리야, 내려가서 먹자. 여기 다 흘리겠다. 또 숨어서 먹어? 빵실아. 안 먹어? 빵실아. 여기 와서 먹어. 빵실아. 땅콩아, 이거, 이거, 어? 줄 테니까, 그냥, 그냥, 도망가지 말고 먹어. 또 장난치는 거야?
<laughs> 크림아, 이거 엄마가 남긴 거 있다. 엄마가 남긴 건데? 토리가 먹을래? 토리 잘 먹네. 응? 어, 뭐야, 뭐야. 삼키면 안 돼. 토리 땅콩이 오빠가 남긴 것도 먹는 거야? 너무 잘 먹는데? 어? 아까 전에 여기 땅콩이가, 어, 그지? 땅콩이가 여기다가 열빙어 냄새가 나? 아빠도 깜빡하고 있었다. 응? 내 건데, 땅콩이 건데. 땅콩, 미련이 없어? 토리야. 구했다. 열빙어를 구했어. 근데 이거 땅콩이 오빠 건데? 어? 땅콩이 오빠 건데? 이거 땅콩이 주자. 어? 땅콩아, 이리 와. 안 먹을 거야? 안 먹는데.
<laughs> 빵실이가 먹고 있어요. 결국엔. 음흠. 어, 그래도 땅콩이가 먹네. <laughs>